구독하기 눌렀지?
난 좋아요도 눌렀어.
그동안 이안이 신비아파트에 나오지 못했던 이유를 밝힌 법대로 하자고! 철컹철컹! 귀신들의 죗값 베스트 세븐! 과연 악독한 범죄를 저지른 죗값 일 위의 귀신은 누굴까? 아, 내가 변호사는 아니잖아. 만화라고 만화, 믿지 말라고. 철컹철컹! 귀신들의 죗값 베스트 세븐 사 위! 파괴자 헤론!
우와, 이것이 현대 문명의 힘!
현대 문명의 힘인 줄 알았으나 알고 보니 귀신의 힘! 귀신의 힘으로 거대해진 헤론!
저 송전탑을 자석으로 만들어줘.
헤론은 싸움 중에 오억짜리 송전탑까지 파괴하는데요! 근데 오억 원을 변상해준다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끝나는 게 아니랍니다. 송전탑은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공공기물이야. 그래서 송전탑을 파괴하면 공공기물 파손죄라고! 형법 제삼백육십육 조 재물손괴죄로 공공기물을 파괴한 헤론은 징역 삼 년으로 사 위! 야, 헤론 너 남 탓하고 그러면 안 돼! 철컹철컹! 귀신들의 죗값 베스트 세븐 삼 위 해킹소녀 시두스! 악성 댓글 때문에 한이 맺힌 비제이 시두스는 귀신이 된 후에도 인터넷 방송을 멈추지 않는데요. 시청자들의 컴퓨터에 침입해 마비시키고 시청자들을 컴퓨터 세계에 가둬버립니다. 다른 사람들의 컴퓨터에 마음대로 침입하는 것을 해킹이라고 부르는데요. 시두스, 아무리 화가 나도 해킹하고 그러면 안 돼! 정보통신망법 제사십팔 조에 따라 컴퓨터를 해킹한 시두스는 징역 오 년으로 삼 위! 철컹철컹! 귀신들의 죗값 베스트 세븐 이 위! 강림이 스토커 도한! 강림이의 몸까지 가지고 싶었던 스토커 흑마법사 도한! 남자가 남자 스토킹하는 게 좀 이상했는데 알고 보니 이게 다 저승간 여친 만나려고 벌인 일이랍니다.
가지마, 유아야. 또다시 헤어질 순 없어.
고작 몇 분 여친을 만나기 위해 도한은 너무 많은 사람들을 다치게 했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어, 여섯, 어, 어, 아이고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명이나 다쳤다고!
빛의 창, 헤세드.
게다가 간접적으로 강림이까지 다치게 한 흑마법사 도한!
형법 제이백오십칠 조 상해죄로 사람들을 다치게 한 흑마법사 도한이 징역 칠 년으로 이 위! 철컹철컹! 귀신들의 죗값 베스트 세븐! 대망의 일 위 납치범 그슨새!
소중한 사람 이수광.
하리는 안 돼!
강림이의 소중한 사람이 누군지 알게 된 제주도 귀신 그슨새! 결국 강림이의 소중한 사람 하리를 납치하는 데 성공합니다.
그, 그럼 유괴? 그만 포기하고 하리를 내려놔!
여기서 멈추지 않고 하리를 절벽 아래로 떨어뜨리기까지 하는데요. 그슨새, 죄질이 나빠도 너무 나쁜 거 아니야? 미성년자 납치에 상해까지 입히려 한 그슨새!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제오 조의 이에 따라 그슨새는 무기징역으로 대망의 일 위! 아이고, 내가 법을 몰라서 그동안 맞고 산 거라고! 구하리, 넌 이제 끝났어. 구하리 폭행죄로 고소할 거야! 살려줘, 살려줘! 아, 네! 다음 시간에 만나!